신은 똥을 싸지 않는다.
연애 프로가 다른 프로그램, 연, 예능 프로그램에 비해서 제일 키치한 것 같아.
아, 너무 날것이야?
어.
제일 날것이 아닌 것 같아.
아, 너무.
오히려 어디까지 더 탈키치할 수 있을까? <laughs> 이제 뭐가 더 남았을까 과연?
처음 봤을 때는 어, 저 사람은 왜 저래? 좀 이상한 사람이야.
박수!
와.
네, 저희 또 동기들이 함께 이 자리에 해줬는데 자기소개 한번 해주시죠.
이제 어디 보고 안, 어.
아, 나 보고 그냥.
너, 너를 너를 보고.
보고 하는 건 어떤 어떤 컨셉이야?
아, 안녕하세요. 예능 피디 박창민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또 소개를 해주시죠. 카메라 보고.
안녕하세요. 드라마 피디 김승한입니다.
이렇게 제가 초대를 한 이유가 요즘 솔로지옥 파이브 엄청 핫하잖아요. 고광용 아나운서는 흑백요리사는 안 봐도 솔로지옥은 다 봤다고.
흑백요리사. 저 다 봤죠.
어떤 부분이 좀 인상 깊었나요?
최민하수님이 남자 네 명에게 flirting이라고 하나?
아,
아,
그게 조금 아 이게 솔로지옥 취지에 맞는 그런 행태긴 한데 아 또
맞아, 맞아.
음.
예의가 없다라고 느껴지기도 하더라고. 그래서 그거에 대한 갑론을박이 많아가지고 난 그게 좀 인상 깊었던 것 같아.
사실 나도 솔로지옥 파이브를 보면서 어쩌면 다수의 인간에게 호감을 느끼는 게 인간의 본성인가? 본능인가 싶기도 하면서도 아, 너무 이건 심한 거 아닌가, 이른바 좀 가볍다라고 얘기하는 분들도 있고, 그러다 보니 오늘 첫 책으로 참을 수 없는 존재의 가벼움이라는 걸 좀 들고 와봤는데
어,
아, 그렇게 연결되는 거예요?
마침
어.
참을 수 없는 존재의 가벼움에 대한 얘기를 해보려고 하는데 이 책을 혹시 아시나요?
저 이제 알죠. <laughs> 되게 두꺼운 책.
토마시, 테레자, 사비나, 프란츠, 그리고 토마시와 테레자가 키우는 개 카레닌이 또 등장을 합니다. 이 다섯 인물, 뭐 개까지 포함해서 인물들의 서사를 중심으로 얘기를 해볼 텐데 먼저 이 책을 읽고 느낀 점 총평을 좀 들어보고 싶어요.
음. 또 약간 예능과 접목해서 생각을 해보니까 굉장히 또 신기한 책이더라고 이게.
어, 왜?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관찰 예능 형식이잖아, 예능으로 따지면.
어.
어,
그리고 또 전지적인 작가 시점에서 쓰여져 있는데, 관찰 예능의 이제 형도 잘 알겠지만 제일 원칙이 제작진의 개입을 최소화하는 거거든.
어,
그리고 혹시나 개입을 하더라도 개입한 걸 절대 티내면 안 돼.
음.
그러니까 방, 시청자들한테 보여주면 안 돼.
그치 그치.
근데 여기서는 수시로 개입해. 그리고 의도적으로 계속 자기가 개입한 걸 나타내더라고.
음.
그러니까 몰입이 안 되는 거야. 그러니까 인물의 감정선이나 아니면 어떤 스토리 라인에는 몰입이 안 돼.
맞아.
그러니까 맞아 맞아.
그래서 읽기 어려웠던 것 같아, 나는.
음.
그래서 근데 그게 의도적으로 그런 것 같거든, 내 생각에는. 서사나 인물들 감정선에 깊고 파고드는 그런 책은 아닌 것 같아. 그런 게 아니라 약간 그냥 다양한 인물들의 상황을 제시하고 판단은 너희가 알아서 해. 의도적으로 너희 여기에 몰입하지 말고 그냥 이걸 상황으로만 보고 개별적으로 판단해봐 라고 그냥 얘기하는 것 같다고 느껴졌어.
음.
나는 이거를 읽으면서 생각난 드라마가 있는데 혹시 검색어를 입력하세요 더블유더블유라는 드라마를 알아?
오.
거기에 이제 명대사가 아, 나도 누군가에게는 개새끼일 수 있다라는 명대사가 있거든. 근데 그- 이걸 이 책을 읽는데 약간 그 장면이 되게 생각이 나더라고.
오.
이게 어쨌든 한 사람이 어떤 면에서는 가벼울 수 있고 어떤 면에서는 무거울 수 있고 이런 좀 이중적인 면들을 가진 인물들이 나오다 보니까 대부분의 사람들이 다 어떤 면에서는 가볍기도 하고 어떤 면에서는 무겁기도 하잖아. 요즘 사람들이 하는 고민과 좀 맞닿아 있지 않나라는 생각이 좀 들었어. 나는 요즘 사람들이 되게 많은 사람들한테 좀 사랑받고 싶다, 어, 나를 싫어하는 사람이 없으면 좋겠다, 이런
음,
음.
생각들을 많이 한다고 생각을 하거든.
음.
그래서 실제로 요즘 만들어지는 드라마도 남들한테 좀 인정받지 못하고 좀 사랑받지 못하는 사람들을 좀 치유하는 드라마도 많이 나오기도 했고, 그런 것 때문에 어, 요즘 사람들의 고민과 맞닿아 있어서 지금 베스트셀러가 아닌가 하는 생각이 좀 들었어.
음. 나는 이 가벼움과 무거움이라는 가치는 절대선과 절대 악은 없지 않나라는 생각을 이 책을 읽으면서 또 하기도 했었거든.
음.
이 두 가치에 대한 어떤 생각이 있었는지도 궁금하네.
밀란 쿤데라도 그렇게 얘기하는 것 같고, 인간의 한 모습만 가지고 있지 않다? 승환이가 얘기했듯이. 그러니까 뒤에 프란츠랑 사비나 얘기도 나오는데, 이제 프란츠를 사비나가 떠나면서 프란츠는 헤어졌지만 이 사람과 결별을 당했지만 일종의 그 가벼움에서 얻는 행복감을 느끼잖아.
음.
그리고 반대로 역으로 사비나는 가벼움에 대한 싫증과 어떤 회의를 또 느끼기도 하고, 그러니까 한 인물이 한 번은 가볍기도 하고 어쩔 때는 무겁기도 하고 그냥 이런 존재인 것 같아서 이런 이분법적인 구분 굳이 할 필요가 있나? 라는 생각을 했어.
이 책에서 말하는 가벼움이랑 무어, 무거움에 대해서 이게 뭐라고 생각을 했는지 좀 얘기를 해야 된다고 생각하거든. 이 책에서 말하는 가벼움은 좀 본능대로 행동하는 거, 그냥 진짜 뇌 필터링을 거치지 않고 그냥 하고 싶은 대로 하는 거를 가벼움이라고 생각을 표현을 한 것 같고, 작가가. 그리고 무거운 건 이렇게 사고를 하고 오랫동안 이제 고민을 하고 내려서 하는 행동들?
근데 나는 약간 자의적이지 않은 영역이라고도 느꼈거든. 이게 우리가 가벼움이라고 하는 거를 오히려 좀 지향하는 것들? 아, 나도 이른바 파이어족이 되고 싶어. 아니면 나도 누구처럼 욜로족으로 살고 싶어 라는 걸 추구하지만 궁극적으로 우리가 삶에 있어서 무게를 갖는 거는 결혼이라든지 취업이라든지 내가 감당하기 어려운 무게감들을 지고 사는 게 인생이 아닐까라는 생각을 하긴 했었거든.
맞는 것 같아.
아, 요즘에 결혼, 결혼 준비하는 친구들이 음.
<laughs>
하나둘씩 생기니까 약간 나는
아?
뭐, 음.
가볍고 싶은데 점점 애들이 무거워지는 것 같아.
넌 아직 가볍고 싶어?
아직 가볍고 싶지. 나는 약간 그런 추구미가 이제 소년 이런 거기 때문에.
어,
<laughs> 아니, 소년 같긴 해. 그 작가가 어떤 특정한 어떤 규범적인 정의를 내리지 않잖아. 뭐, 뭐가 좋다, 뭐가 나쁘다. 근데 살짝 내 느낌에 선호하는 건 있는 것 같아.
아,
밀란 쿤데라가.
어, 어떤 거?
나는 가벼움을 선호하는 것 같아.
아,
미학적인 측면에서는 가벼움을 좀 선호하는 것 같고, 그렇다고 뭐 가벼움이 좋다, 무거움이 나쁘다 이렇게 얘기하진 않는데, 가벼움에 대한 어떤 절대적인 배제를 좀 싫어한다고 느껴지긴 한다. 그리고 거기에 대해서 나도 동의하는 것 같아.
음.
음, 특히 우리나라는 사람이 좀 가볍다? 이거에 대해서 좀 부정적으로 생각하는 것도 있잖아.
아, 우리나라까지 가는 거야? 오케이. <laughs>
그냥 뭔가 칭찬을 했잖아.
맞아.
와, 누나 진짜 가벼워 보인다.
가볍다. 자주 그렇게 말하긴 하는데.
어, 자주 듣는 말이긴 해.
어, 어.
어. 근데 나는 이제 막 요즘은 또 가벼움이 약간의 힙이 되고 키치에 적용을 한다면 우리의 추구미가 돼서 또다시 필터링한 인생이 되지도 않나라는 생각도 하거든.
그런, 그런. 음.
일단 키치가 뭔지 설명을 해주면 좋을 것 같아.
근데 이게 이 책에서 표현하기로는 신은 똥을 싸지 않는다 <laughs> 라고 이제 예시를 들 수 있을 것 같은데, 절대 선을 추구하지만 그 안에 위선적인 감정이 담겨 있는 거다.
어.
예를 들면 봉사를 한다는 것도 아, 나는 이렇게 사람들을 위해서 선을 베푸는 행동을 하고 있어 라고 보여주지만 그걸 인스타에 올린다는 거는 어찌 보면은 또 나라는 사람을 어필하기 위한 감정이 투영된 거라고 생각을
음.
그치, 그치.
해.
내가 느끼기에 키치는 좀 위선적이라기보다는 여기서도 계속 얘기하지만 확고부동한 동의가
음.
음,
나는 키치인 것 같아. 그러니까 조금 더 고급스럽게 표현하면 절대적인 진리에 대한 확고한 믿음이 난 키치인 것 같거든.
음. 어, 어, 음, 음, 음,
그러니까 절대적인 진리가 있다고 상정하고 그거를 믿는 것. 이 어떤 사례가 생각났냐면 내가 초등학교 저학년 때 그 스승의 날에 스승의 은혜 노래를 부르잖아. 그 어린 생각에 노래가 너무 이상한 거야. <laughs> 아니 스승의 은혜가 막 하늘 같대. 하늘은 너무 최, 제일 좋은 거 제일 높이 있는 거고 어버이?
어, 음,
나 밥 먹여주고 씻겨주고 재워준 거 우리 엄마 아빠인데? 막 선생님한테 물어봤거든. 스승의 은혜가 하늘 같아요?
음,
라고 하니까 선생님이 막 불같이 화를 냈더라, 냈거든?
음, 음,
어,
그러니까 질문을 용납하지 않는 거지.
음.
아,
그런 게 키치야. 아, 그러니까 그 선생님이 키치라는 게 아니라 <laughs> 그, 그런, 그런 <laughs> 아, 아니, 지금 몇 학년인지 기억이 안 나지만 아니 아니 아니요.
아, 그 선생님께 한마디. 지금 영상 편지 보내실 분들이 많이 계세요.
<laughs> 아,
직속 선배님과 너를 가르쳐 주신.
아,
이 드라마 업계에서 되게 유명한 격언, 명언이 있는데 드라마는 한 사람의 인생의 순간에서 가장 극적인 부분만 잘라서 이어붙인 게 드라마라고 하거든. 근데 나는 이런 게 되게 키치랑 비슷하다고 생각을 했어.
음,
어쨌든 키치라는 것도 남들이 봤을 때 좋아 보이는 거, 어, 남들이 봤을 때 좀 인정해 주는 것들이라고 저는 생각을 했고, 근데 이런 것들이 이 논리대로라면은 지금 내가 만들고 있는 드라마도 뭔가 이 한 사람에서 내가 생각했을 때 중요하다고 생각한 장면들만 이어붙인 거니까 그러면 나도 누군가에게는 위선적인 행동을 하고 있는 게 아닌가 하는 그런 쓸데없는 망상을 좀 해봤던 것 같아.
음,
예능은 사실 상황이 좀 키치적인 것 같은데
어.
오,
예능에서 할 수 없는 것들이 꽤 있거든. 뭐 욕설도 하면 안 되고, 뭐 타투, 뭐 담배도 나가면 음주 장면도 잘 나가면 안 되고 이런 것들이 있는데, 이런 것들이 나가면 나쁜 영향을 미친다 사람들한테인 것 같아.
음, 음,
그걸 금지하는 논리가.
음.
음,
근데 이게 살짝 내 생각엔 구시대적일 수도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하기도 해 가끔.
음.
그 예능 국장님한테 한마디.
<laughs> 예능 국장님의 의사와는 전혀 무슨 무관하게.
어, 한마디.
<laughs> 드라마 예능보다 훨씬 더 자유롭긴 해, 그런 부분에서는.
그치.
어.
맞아.
어쨌든 허구의 이야기라는 거를 전제로 깔고 가니까 그럴 수 있는 것 같은데, 우린 진짜 리얼로 하거든.
어.
음.
음,
촬영도 그냥 정말 온전히 출연진한테 맡기고 편집도 그 한 그대로 내보내기 때문에 사실 뭐 키치한 거라고 한다면 뭐 출연진의 한 행동 중에 되게 재밌고 이걸 방송에 내보내 많은 사람들이 웃, 웃을 수 있는 걸 알면서도 그런 내가 앞서 얘기했던 제약들 때문에 내보내지 못할 때 정도를 제외하고는 그렇게 크게 크, 많진 않은 것 같아, 관찰 예능에서는.
음.
음,
어, 감시 카메라가 없는 세상에서 살 수 있는 사람이 몇이나 될까라고
음.
음,
했을 때 아, 나는 자신 있게 그럴 수 있나라고 못할 것 같거든. 내 의미로 따지자면 조금 더 가면을 쓰고 살아가는 모습들?
당연히 그 나쁜 거라고 생각하지도 않아.
그치.
어.
그러니까 사람이라는 게 나는 특정한 내 모습, 이게 나의 진리적인 모습이다라고 있는 게 아니라 그냥 상황에 따라 여러 가지 모습이 있는 것 같거든.
음.
지금 너희랑 얘기하는 내 모습이 있고, 이제 편집실 가서 편집한 내 모습이 있고, 가족들이랑 있을 때 내 모습이 있고, 그 각자의 모습이 다 나지.
오, 근데 그러면 너는 완전 달라?
어.
막 우리한테는 이렇게 막 웃으면서 하고 엄마 아빠한테는
아, 완전히 다르진 않지.
에어컨 틀어 놓으라 했지! 막 너.
<laughs> 그렇게 다르진 않지만 그래도 똑같진 않지.
음.
저건 내 모습이 아니야 라고 나는 생각하지 않고, 저것도 내 모습이고 이것도 내 모습이고, 이 그냥 총체가 그냥 다 내 모습인 것 같아.
음.
어제 누나가 질문지를 미리 준 것 중에서 과연 이 키치를 버리는 것, 그러니까 이렇게 진실만을 이렇게 마주하고 보여주는 삶이 가능한가 이런 거에 대해서 물어봤잖아.
어.
근데 그게 진짜 어려운 것 같기는 해.
뭐 쓰레기를 버리면 안 됩니다라는 것이 누가 규정한 선이며 누가 기- 규정한 키치이며 누군가에게는 그게 탈키치가 될 수도 있는 것 아닌가라는 생각이
음,
응.
드는 거지.
음,
이분법적인 정의를 내리는 거를 우리가 웬만하면 회피해야 되는 것 같아. 그러니까 우리는 굉장히 쉽게 이분법적으로 얘기하거든.
음, 맞-
뭐 살인은 좋아 나빠? 그럼 나쁘지 당연히.
음, 음,
근데 살인이 뭐 좋지는 않겠지만 용납될 수 있는 경우도 있을 수도 있잖아, 어떻게 보면.
음. 방어 뭐 살인이라든지.
방어, 어, 거짓말은 나빠. 거짓말이 뭐 반드시 나쁜가? 그건 아닌 것 같거든. 수시로 거짓말하면서 모든 사람이 살아가니까.
그치.
거짓말의 정의가 뭐냐에 따라서 다르겠지만.
어, 혹시 뭐 선배님께 거짓말한
형 오늘 뭐 했지?
아니, 아니.
거 뭐 아니면
<laughs> 아니, 난 진짜 진실된 사람이거든.
<laughs>
<laughs> 뭔가 스펙트럼인 것 같아. 그러니까 좋고 나쁨이 정도에 따라서 상황에 따라서 다른 거지, 얘는 좋고 얘는 나빠 라고 우리 웬만하면 안 하는 게 좋, 좋, 좋지 않을까.
음, 음.
음,
남들이 봤을 때 잘못된 무언가를 하는 사람보다 남들한테 이거는 잘못된 거야 라고 이렇게 단정 짓는 사람이 개인적으로 더 싫은 것 같아.
오.
음.
당신이 알고 있는 이 잘못됨에 대한 정의가 그게 꼭 정답이 아닐 수도 있는데 스쳐가는 사람들이 몇몇 지나, 지나가는 것 같아.
아. 너도 혹시 뭐 영상 편지 너도 보낼 사람 있니?
<laughs> 얘, 얘기할 거 있어? 아, 전 전혀 없습니다. <laughs> 우리가 탈키치라고 생각하면 기안팔사 작가님을 생각해서 사람들이 많이 하잖아.
어,
사람들이 처음에는 살짝 거부감을 느꼈던 것 같아. 왜 저렇게 남의 눈치를 안 보고 저렇게 사회적으로 우리가 합의된 행동을 하지 않을까.
음.
근데 이제는 모두가 받아들이고 또 이제 사람들이 심지어 호감을 많이 느끼는 것 같거든.
음.
그치.
어, 그런 면에서 사람들은 탈키치하는 사람을 보면서 모두가 그렇게 하고 싶어 하는 것 같아. 그러니까 그렇게 하고 싶지만 그렇게 못하니까 기안팔사 작가님을 보고 호감을 느끼고 좋아하고 또 계속 보고 싶어 하는 거지.
아.
어디까지 더 탈키치할 수 있을지 <laughs> 이제 뭐가 더 남았을까 과연.
처음 봤을 때는 어, 저 사람은 왜 저래? 좀 이상한 사람이야. 하, 하지만 그걸 오래 보다 보니까 아, 저 사람은 그냥 진짜 저런 사람이구나 하면서 이게 호감이 되는 거잖아. 근데 드라마는 사람들이 그 안에 캐릭터를 봤을 때 저 사람이 왜 저럴까? 뭔가 필시 이유가 있을 거야. 나 이런 걸 다 생각을 하게 된단 말이야. 근데 기안팔사 보면서 저 사람에게 뭔가 이유가 있나?
어.
저 사람이 뭔가 트라우마가 있나? 이렇게 생각하진 않잖아. 드라마는 어쨌든 뭐 십이 화, 십육 화 안에 이 사람이 어떤 사람인지를 납득시켜야 되니까 그래서 항상 어, 함부로 이렇게 탈키치한 거를 못하는 것 같아.
음, 아,
그냥 이 사람이 어, 원래 그런 사람이야가 안 되고 이 사람은
아.
서사가 다 있어야 되니까.
그치, 여기 나오는 나는 테레자랑 좀 비슷한 것 같은데 이 테레자라는 인물이 엄마한테 엄청 정서적인 학대를 받은 인물이잖아.
음,
좀 토마시와의 사랑을 좀 갈구하는 게 있고 이런 것처럼 드라마는 좀 어떤 결핍이 있어야만 이 사람의 행동에 좀 당위성이 생기는 게 있는 것 같아서
음,
음.
그래.
그래서 어, 이렇게 기안팔사 같은 캐릭터를 좀 드라마에 하기가 좀 어렵지 않나.
음, 쉽지. 어.
그리고 또 나는 얘기해보고 싶은 게 이 책에 줄곧 등장하는 게 동정이라는 감정인데 작가는 동정심보다 무서운 것은 없다라고 말할 정도로 이 감정에 대해서 좀 강하게 생각을 하는 것 같거든.
음, 맞아.
음,
극단적으로 드러난, 드러난 부분이 왜 테레자가 너무 힘들다 라고 이제 토마시한테 얘기하니까 토마시가 나 무슨 산 위에 너를 위해서 준비한 게 있으니까 그럼 글로 가봐라 라고 해. 가봤더니 그 사람들 자살을 도와주는 사람들이 총을 들고 너 진짜 죽으러 왔어 라고 물어보잖아.
음,
근데 그 부분 처음에 했을 때 진짜 충격적이었거든.
음,
그러니까 토마시가 그러면 테레자 너 죽을 만큼 힘들어 그냥 죽어 이런 건가?
음,
라고 하다가 계속 읽어보니까 동정의 대상으로 토마시는 테레자를 삼고 싶지 않았던 것 같아. 그러니까 사랑을 거부한다기보다 동정을 거부한 것 같아.
음, 음,
음.
그러니까 내가 테레자보다 위에 있는 대상으로서 테레자를 동정하고 싶지 않고 토마시는 자유의 인물이잖아. 그러니까 테레자가 자기를 파괴하고 싶은 자유도 존중을 해준 거지.
어,
어,
그게 토마스의 사랑의 방식이었던 거지.
어, 그렇게까지 해석을 했구나.
그래?
어, 근데 반면에 테레자는 연, 연민이 필요했던 거야.
어, 반대잖아.
내 고통을 같이 공감해줘.
그치, 그치. 어,
음,
그러니까 테레자는 더 힘든 거야.
어,
얘가 너무 두렵기도 하고.
어, 어.
어, 우리는 어릴 때 항상 동정심을 가지는 게 좀 미덕이라고 나는 배운 것 같거든?
어.
근데 이 책을 읽으면서 드는 생각이 어, 그게 과연 착한 사람이 맞을까? 내가 보기에만 불쌍해 보일 수 있는 거고 저 사람 자체는 사실 지금 행복할 수 있는 건데 왜 내가 내 기준대로 맞대로 저 사람들을 동정해도 되는 건가? 라는 좀 그런 좀 생각이 들었던 것 같아.
동정이라는 것 안에는 남을 나보다 아래로 보는 그 우위의 감정이 있는 거고, 그렇기 때문에 또 생각해 볼 수 있는 게 내가 진짜 잘 됐을 때 축하해주는 사람이 더 어렵다.
음.
내가 몰락했을 때 그거를 그냥 위로해주고 슬퍼해주는 사람은 어쩌면 많을 수도 있다.
음,
왜냐면 타인의 몰락은 어찌 됐든 나라는 사람이 좀 더 우위에 있고 안도감을 느끼는 장치이기도 하니까. 그래서 뭐 심리학적으로 봤을 때는 카덴프로이데라고 남의 그런 몰락을 보면서 알게 모르게 좀 그런 쾌감을 느끼는 감정을 뜻하는 말이기도 하거든.
그치. 음, 희열 느낀 사람.
그게 이 책에도 담겨있지 않나라는 생각도 좀 들기는 했어.
음, 그치.
테레사가 토마시를 사랑하지만 어쩌면 그의 안 좋은 뭐 몰락을 보면서 일종의 쾌락이라는 감정을 또 느낄 수도 있지 않을까? 왜냐면 그동안 자신이 그렇게 곁에 가둬두려고 했지만 자유분방하게 놀았던 인물이기 때문에.
근데 토마스는 유리창 닦고 더 자유분방해져.
<laughs> 그러니까 승환이의 이제 말이 결론이 되는 거지.
어,
함부로 연민하지 말자.
함부로 민하자.
우리가 선배가 되어서 좀 비슷한 생각을 해야 된다고 생각을 했어. 물론 후배를 동정하진 않겠지.
음.
그런 것보다는 뭔가 후배한테 좀 함부로 조언하거나 함부로 충고하거나 이런 게 어, 음, 해도 되나?
어, 그치.
이런 생각들이 이제 조금씩 연차가 쌓이니까
음.
그 친구들도 열심히 안 들을 수도 있어.
음. 혹시 경험담,
아, <laughs> 난 이제 후배들이 꽤 들어왔는데 나는 진짜 너무 동정하고 있었거든?
아, 멋있다.
근데 안 그래도 될 것 같다.
우리가 계속 참을 수 없는 존재의 가벼움에 대한 얘기를 했지만 이 책을 읽기 시작한 계기는 솔로 지옥이거든.
아, 그래?
아, 그래? 솔로지옥 이 책이 나와?
그건 아닌데.
<laughs> 이제 나오? <laughs> 무슨 소리야 지금?
너 책 다 안 읽었구나. 그 마지막 장에 나와.
아, 막 카레닌에 나와.
어, 카레닌이 제일 좋아하는 오티티가 솔로지옥 파이브야.
나는 사실 연애 프로를 거의 안 보거든? 그게 왠지 생각해보니까 연애 프로가 다른 프로그램, 연, 예능 프로그램에 비해서 제일 키치한 것 같아.
아, 너무 날것이야?
어.
제일 날 것이 아닌 것 같아.
아, 너무
오히려.
아, 딱 그 정해진 클리셰가 있는 느낌?
근데, 근데 사람들이 그걸 제일 좋아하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clears throat> 그 뭐지?
음.
아,
나는 솔로는 내가 잘 안 보긴 하지만
어.
어,
어떻게 보면 큰 도파민을 제공하는 프로그램인데 그게 가장 클리셰적이고 키치적이더라고.
어, 어,
근데 사람들은 오히려 그런 것도 좋아하는 것 같아.
음.
외국 프로그램도 있잖아. 외국 연애 프로. 그럼 진짜 키치 끝판왕이거든?
Too hot 이런 거?
어어. 특히 서양 쪽 프로그램.
아, 너무 보여주기식이야?
어.
아, 너는 서양 취향이야?
아니 아니 그거 <laughs> 그거를
우리나라 동양은 안 보고 서양.
그거를 보면서 좀 대리만족을 하는 것 같은데 나는 솔로는 진짜 나는 그게 제일 보기가 힘들거든. 왜 힘드냐면 되게 내가 아는 부장님의 연애를 내가 보고 있는 것 같아. <laughs> 내가 아는
너가 아는 부장님? 검- 검색하면 바로 나올 텐데.
직업병 같기도 하다. 왜냐면 드라마는 인위적인 장치들이 더 많잖아. 그러다 보니까 너는 좀 선별된 <laughs> 연애사만 보고 싶다는 거 아니야?
그치 그치. 아, 그런 것 같아. 귀하게 자란 내가 이런 걸 봐도 될까?
음, 아, 그런 느낌이야.
이런 느낌인 것 같아.
어.
아니, 나는 사실 이 책을 참을 수 없는 존재의 가벼움이라는 책을 통해서 이 밀란 쿤데라라는 작가가 말하고자 하는 바는 뭘까?
음.
근데 얘기를 해보면서 더 느낀 게 뭐 가벼움이나 무거움이나 그리고 키치라는 것에 대해서 또 우리가 느끼는 동정이라는 감정과 이런 것들이 어떠한 규정된 것이 아니라 정답이 없는 것일 수도 있겠구나.
음.
그리고 우리가 흔히 말하길 이런 삶을 살아야 된다, 뭐 이게 맞다라고 하지만 그것 또한 누군가에게는 정답이 아닐 수도 있는 거고 다 각자의 나름의 인생을 살아가는 것이 아닐까, 그리고 그게 책에 담겨 있는 게 아닐까라는 생각을 좀 하긴 했어.
음.
뭐 요런 깊이 있는 결말 둘도 조금 한마디씩 해볼까? <laughs>
그러면 책에서 제일 마음에 들었던 문장 하나 얘기하고 얘기해볼게.
어, 좋아, 좋아, 좋아.
어, 맞아.
범죄적 정치 체제는 범죄자가 아니라 천국으로 가는 유일한 길을 발견했다고 확신하는 광신자들이 만든 것이다.
어, 어,
그러니까 나쁜 게 나쁜 사람들이 만든 게 아니라 저기 좋은 게 있어 라고 믿는 사람들이 오히려 만든 거다라고 하는 게
어, 어.
음, 헉, 어.
충격적으로 나는 공감이 갔고, 내가 되게 좋아하는, 좀 깊이 있게 얘기하면 존 스튜어트 밀의 자유론이라는 책이 있거든. 그 자유론을 굉장히 좋아하는데 그 책에서 얘기하는 바와도 굉장히 비슷한 것 같아서 이 문장이 제일 좋았다.
음, 어,
어, 진짜 그 한 문장은 꼽기가 좀 어려워.
맞아.
사실 우리가 하는 일이 그거잖아. 요즘 사람들이 좋아하는 건 뭘까? 이런 거 만드는 일이잖아.
음,
그래서 요즘 사람들이 이 책을 왜 좋아할까를 생각해봤을 때 그냥 여기에 나오는 가벼운 면과 좀 무거운 면, 그리고 이런 남들 앞에서 좀 있어 보이고 싶어 하는 그런 키치함과 <laughs> 그거를 버리고 싶어 하는 좀 탈키치적인 거를 쫓아가는 사람들, 어, 이런 사람들의 모습이 약간 요즘 사람들과 좀 맞닿아 있어가지고 지금의 사람들이 이 책을 좀 좋아하는 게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었던 것 같아.
있어빌리티. 아마 한 십 년 뒤에 읽으면 우리가 느낀 점이 완전 또 다르지 않을까?
그치?
어.
요즘 사람들이 진짜 좋아하는지도 한번 의심을 해봐야 돼.
아, 그것도 의심해야
<laughs> 맞아. 안
어,
되는구나.
좋아할 수도 있어.
아니 아니 척하는 걸 수도 있어.
좋아하는 척하는. 어.
아, 솔직히 나도 그렇게 생각해.
좋아하긴 쉽지 않아. 어.
그냥 약간 이거 들고 다니면 뭔가 있어빌리티 좀 이렇게 뿜뿜하면서.
<laughs> 그치. 탈장에 끼고 다니는 거지.
아, 그치.
어.
한 십 년 뒤에 다시 이 책을 읽고 토크해보면 어떨까?
어.
오케이, 오케이.
십 년 뒤 출연 약속.
십 년 뒤에 다들
오케이.
회사에 있는 거지?
어.
어.
그게 제일 중요해.
<laughs> 나는 정년 퇴임할 거긴 하거든.
<laughs> 누구한테 얘기를 하는 거야?
반말로 했는데 심지어?
어.
국장님한테 한 거야?
여튼 고맙습니다.
어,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